안녕하세요, 콜라병입니다. 오늘은 남자 자신감 up 프로젝트를 위해서 서울스토어에서 삼십만 원어치 협찬을 받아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장발남으로 나와가지고 남자 옷 리뷰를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어, 표정이 약간 현타가 와가지고 제가 오늘 나레이션 하는데도 자꾸 현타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남자 자신감 up이니까 좀 등치가 있거나 다이어트를 좀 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사는, 근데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. 남자 옷 같은 경우는 쓰리엑스 라지 사이즈인데 <laughs> 너무 잘 맞더라고요, 저한테. 심지어 너무너무 편한 거 있죠. 그래서 아, 요새는 남자 옷, 여자 옷이라는 게 구분이 별로 없구나. 결코 내가 어, 등치가 커서 어, 오버핏도 요런 식으로 입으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요 안에 옷은 계속 이제 고정으로 해서 겉에 옷만 지금 계속 바꿔 입는 거잖아요. 사실 남자 옷도 기본 베이스가 딱 갖춰져 있으면 그냥 겉에 옷만 바꿔줘도 요렇게 좀 다른 분위기가 나더라고요. 참고로 요 위에 있는 옷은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때 요 옷을 입은 남자분을 봤어요. 제가 밥을 막 먹고 있는데 제 앞에서 이 옷을 입고 여자친구랑 데이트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역시 내가 보는 눈이 있었다 막 이러면서 <laughs> 요 브라운 계통에 바지 하나 정도 있으면 되게 코디해주기 너무너무 좋거든요. 어, 요 옷이 실물로 보면 되게 색감도 예쁘고 되게 따뜻하거든요. 그리고 요 안에 있는 티셔츠도 약간 제 스타일이어가지고 어, 요새는 남자 옷이 되게 예쁜 게 많더라고요. 옛날에는 좀 남자 옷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거든요. 어, 되게 남자 옷을 여러 개 찾아봤는데 어, 너무 예쁜 게 많은 거예요. 심지어 어, 저 구독자 자신감 up 할 때도 남자 옷 많이 입혀봤거든요. 어, 아마 어, 요 옷 저번에 본 거 같은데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구독자분 할 때도 요 남자 옷을 갖고 이렇게 코디를 좀 해주고 그랬었거든요.
And here now it's and my body will draw. And here now it now and my body will draw. And here now it's my body will draw. I can't see, no, I can't see. And here now it's my body will draw. I can't see, no, I can't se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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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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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body will draw.